이번에 볼 게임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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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슬 게임이라는 게임인데 저는 지금 어려운 걸 도전해봐야지. 좀 어려운 거, 엄청 어려운 거. 와, 이건 더 어려운데, 잠깐만. 으, 친구가 날 밀어버렸어! 친구가 너무 급했나봐. 너무 급한가. 아, 친구야! 왜 날 또 밀어! 저 친구 지나가면 지나가자. 우후. 저 친구 시간이 없나봐. 저 친구 시간이 없나봐. 일단은 지금 테스트 팔로 가볼까? 아니야. 음, 테스트 칠? 너무 유치해 보이는데? 잠깐만. 으, 잠깐만! 우후, 와, 와우! 으, 잠깐만. 으, 으! 구슬 게임. 후아! 저기까지 뛰어넘을 수 있겠지? 오! 한 번에 그걸 했고, 이거는 뭐야? 나 꼈어. 오! 와! 여기는 이제 간판이야. 얼른 빨리 돌아가서 엄청. 여기는 여기는 올라가보자. 으, 으, 으. 이거는 호! 으아! 떨어져 버렸어. 안 돼. 아, 점프해서 올라가면 되지. 어, 점프해서 올라가면 되지. 으, 으, 됐다. 으, 됐다. 됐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등반을 올라가서 감사합니다. 다시 이번에는 다시 저걸 굴러보자. 이번엔 요걸 굴러보자. 이 친구 신나게 타고 있구만. 나도 같이 타. 친구만.
<clears throat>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야호! 빠! 아! <laughs> 다시 올라가. 이게 여긴가 반대. 아! 이거 반대인가 잘 모르게 버렸어. 여기가 주차장인 걸 알 수가 있나 없는지. 오? 오! 오, 떨어질 뻔했어! 아, 잠깐만! 아, 아이고. 또 떨어져 버렸네. 이번엔 딴 거 타봐야겠다. 이거는 짧을 것 같은데, 왠지. 짧아! 이건 너무 생각보다 너무 짧은 것 같은데, 요거는. 요거는, 아, 반대쪽에. 아! 다시 타! <laughs> 구간부터 얼마나 어려운지. 으! 아이, 실수 점프를 해버렸잖아. 안 돼, 안 돼. 저 친구는 그냥 모르고 지나가 버렸네. 아, 아이, 잠깐만. 아, 떨어졌다. 이 친구는 그냥 떨어지지 않고 그냥 가버렸잖아. 이거는 뭔가 엄청난 그 탈출 맵 같은 건 어쨌든 이렇게 올라가자! 올라가자. 모래밭을 지나서 마찰있게 모래밭을 굴러서 아주 여유있게 여유있게 한 바퀴 돌아주시고, 이번에는 뭔가 더 예술적인 걸 해봐야겠다. 속도가 엄청 빨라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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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구슬 게임 이런가? 그거 해봤는데 그게 난이도가 별별 다른 그런 것 같아. 이걸 한번 올라가 볼까? 호! 호! 어? 그냥 올라와도 된대? 뭐지? 그냥 올라와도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끝!